에이, 왔었네요.
재밌겠다.
어?
어? 어, 아니야.
어, 그래, 나 먼저 간다.
아무것도. 어? 이거 한번 해볼까? 야! 잠깐만! 이거 한번 해볼까?
그래. 그래.
어. 야, 지금 학원 가냐?
어, 학원 숙제했냐?
아, 몰라. 아, 너무 많아, 진짜.
야, 학원 쌤 뭐 해주는 거야?
그러니까 돈 받으면서 이렇게 막 사람 돌려도 돼?
와, 어제 참 진짜. 아, 아, 수업 시간에 자는 게 그렇게 힘드냐.
와, 찢었다.
아,
어.
아,
아, 왜 이렇게 힘들지? 아. 또 뭐하냐, 너? 에이, 계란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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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! 계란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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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! 노배 산만해! 관악산 저리 가라! 히말라야 저리 가라! 에베레스트 저리 가라!
유다이.
어, 야!
어.
그래가지고 이거 해볼래?
그게 뭔데 씹다가?
아니, 아까 보여준 거 있잖아.
그러니까 그게 뭔데 씹다가?
안 들었냐? 아, 진짜 정 떨어진다, 진짜. 아, 장난이고. 야, 그래서 이거 해볼래?
야, 좀 그렇지 않냐 이거?
야, 어차피 먹을 수 있게 만든 거고 그냥 치토스 초록색이라 생각하고 먹으면 돼. 야, 이거 찍으면 막 1000만 조회수 나와가지고 막 해외로 진출할 수 있다니까?
그래, 하자. 아, 근데 배가 아, 과민성 대장증후군. 아, 야, 비켜봐. 뭐야? 유다이야?
많이 아파?
준환짱 어디 있누?
여기 있어.
뭐야 이게 뭐야?
내가 스튜디오 하나 딱 차렸다.
아, 개쩐다잉.
야, 이거 보이지? 중국 스트리머들이 쓰는 조명.
와, 개쩐다.
우리 형이 중국 쪽인데 내가 간신히 형한테 구했다.
그리고 내가 집에서 녹말이쑤시개 요거를 튀겨와 버렸지.
야, 미쳤네 이거. 야, 근데 원래 이쑤시개가 이렇게 굵었냐?
그러니까 아 이게 튀기면서 이렇게 됐나봐.
색깔도 좀 빠진 것 같네. 정품이 아니어서 그래, 정품이.
정품이 아니야. 짭 샀어 내가 실수로.
그래, 야, 얘 녹화해볼까?
그래서 야, 누가 켜?
야, 문 좀 닫고 다녀. 아, 참네. 아, 뭐 하는 거야? 어? 꼬리가 길어.
빨리 켜.
켰어 아까.
됐어? 자, 레디 액션! 저는 아슬라마!
아이고. 예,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
바로바로
아름다운 녹말이쑤시개 튀김 가지고 와봤습니다. 사실 여러분이 보던 녹말 이쑤시개와는 좀 다릅니다. 이건 저희가 정품을 못 구했어요. 그래서 이 튀기다가 살짝 좀 두꺼워졌어요. 그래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아, 색깔도 살짝 연해졌습니다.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?
네, ASMR 들어가겠습니다. 저도 한 개만.
맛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아, 컷! 녹화 끝내자, 녹화 끝내자.
컷.
빨리 갔다 올게. 아, 그렇게 어지럽냐. 먹은 것도 없는데. 아, 왜 이렇게 어지럽지?
뭐야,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뭐야? 야, 준환아! 왜 그래? 야, 신준환! 야, 정신 차려봐! 야, 신준환! 야! 야! 야!